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 공기 속에서 주님의 숨결을 느낍니다. 어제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오늘은 주님과 함께 새 출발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목자는 양을 한 마리 한 마리 소중히 돌보고 길을 잃으면 찾아 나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시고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혹시 오늘 아침 마음에 불안이나 두려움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약함을 아십니다. 오늘 하루 동안도 그 주님을 신뢰하며 걸어가길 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제 뜻보다 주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제 계획보다 주님의 계획을 따르게 하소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마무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작은 감사 제목을 찾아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건강, 함께하는 가족, 마실 물 한 잔까지도 모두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하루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이 고백을 마음에 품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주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평안이 오늘 여러분 안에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평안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새벽빛 기도자였습니다.